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냐면, 네, 어떤 분이 만드신 파쿠르런이라는 탈출맵인데요. 제작자 현은 0.13.0이 필수, 지금 0.13.0이죠. 블록 파괴 금지, 중간에 만나면 서로 방해 가능, 다시 헤어질 땐 자신의 구멍으로. 가장 먼저 끝까지 가면 돼. 죽어도 다시 돌아갈 수 있어. 무단 배포 금지. 저는 1입니다. 네. 1인. 힙! 야, 이거 페이크 보소? 야! 다행이야. 역시 난 욕심을 너무 부렸나봐. 아, 망했다. 야, 망했다. 야, 망했다. 아! 이런 사기 같은. 저기요. 빨리 좀 가주실래요? 꺼지실래요? 거미줄씨? 거미줄씨, 안녕. 아! 엽, 엽, 어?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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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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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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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
김을 왜 안 먹어? 양치는 왜 안 해?
응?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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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,
야, 너 거 꼴도 아니,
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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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
야, 한사가
응?
이거 김 뜯어놓은 거 다 먹어야 밥 더 줘?
알겠어. 에이,
我们现在两个两个一组，练一次，看大家谁练得好啊！来，你们两个，
쓱!
来预备，开始，一、
뭐야? 여긴 뭐야?
二、
시간 이동한 건가? 야, 내가 착각했네. 헛짜! 헛!
三，
헛!
아, 맞다, 맞다.
嗯，对对，陆正
아, 망했다. 야, 나 망했다.
刚跨完你就。
错的步伐。
그렇다, 김한석은 죽어야 된다. 아! 어? 오, 다행이야.
더 헷갈린다, 갑자기.
그래, 끝이야, 이거. 난 끝일게. 틀림없.